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장면 기억하시죠? 전세계 팬들이 귀여움에 빠진 캐릭터, 바로 호랑이 더피입니다. 사실 이 캐릭터는 십구 세기 민화로 전해지는 까치호랑이 그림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호작도, 까치와 호랑이를 함께 그린 민화가 리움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서울 한남동 리움미술관에서는 까치호랑이, 호작, 기획전을 열고 일곱 점의 호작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직접 리움미술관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독특한 건축 구조를 자랑하는 리움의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넓고 차분한 로비를 지나 이제 본격적으로 호작도를 만나봅니다. 이 작품은 단원 김홍도의 소나무어도입니다. 소나무 아래에서 몸을 돌린 호랑이의 자세가 훗날 민화 속 까치호랑이를 떠올리게 합니다. 십구 세기 호작도에서는 소나무 위 까치와 그 아래 귀 기울이는 호랑이가 자주 등장합니다. 이는 산신이 까치를 통해 호랑이에게 신탁을 전했다는 설화와 연결됩니다. 이 작품은 피카소 호랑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십구 세기 대표 호작도입니다. 귀를 세운 채 까치 이야기를 듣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천팔백칠십사 년 신재현이 그린 호작도는 어미와 새끼 호랑이, 그리고 까치 무리가 함께 등장합니다. 이런 구성을 유호도라 부르는데 까치를 함께 그려 더욱 독특합니다. 이 그림에서는 호랑이가 으르렁대지만 익살스러운 표정 덕분에 오히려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까치는 여유롭게 나무 위에서 이를 내려다보고 있죠. 이처럼 까치호랑이는 단순한 민화가 아니라 우리 민중의 삶과 믿음이 녹아든 문화의 기록입니다. 이 호피장막도는 호피 무늬로 악귀를 물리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동시에 다산 정약용의 시까지 함께 담긴 독특한 작품이죠. 그리고 현존 까치호랑이 중제작 연도가 가장 확실히 기록된 작품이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발문에 임진년이라 적혀있어 임진왜란이 발발한 천오백구십이 년에 제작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호작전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리움미술관에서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예약 후 꼭 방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K 역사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